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시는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금요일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약자를 돕고 살리는 좋은 장로로 정해봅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이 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구속사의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 죽이는 궁리가 복받을 일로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큰 저주받을 행위였습니다. 나는 오늘 말씀처럼 누구를 죽일까 궁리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항상 약자를 돕고 살리는 일에 앞장서는 좋은 장로가 되기를 간구하는 주신 말씀 때문에 내 영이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